아수라 발발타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차에 관한 이야기 이 편을 올리겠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 콱콱 눌러주십시오. 자, 차는 무엇이냐? 차라는 것은 이 초의 스님은 선이라 했습니다. 스님들은 어, 동다송이란 책은 초의 스님이 해거도인 홍연주의 부탁을 받은 변지화를 통해서 지어진 책입니다. 이 스님들은 왜 차를 선이라 했을까요? 이 차를 마시면서 다른 잡생각을 버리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이 차를 마시면서 오로지 마시는 행위, 이 차가 좋은 차인지 나쁜 차인지 뭐 이런 거 상관하지 말고 오로지 그냥 마시는 거, 그리고 마신다는 지각, 그러니까 안, 이, 비, 설이잖아요. 혀, 혀로 맛보는 행위, 요 한 생각에만 집중해라. 그래서 조주선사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너는 차나 마시고 가라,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. 그냥 우리는 차를 뭐 이렇게 뭐, 뭐 그냥 뭐 이렇게 폼을 잡고 뭐 차를 무슨 규방다라니 뭐 이런 궁중다라니 해갖고 이렇게 갖가지 형식에 얽매이는 거, 이것은 필요 없다. 우리 그 조주선사가 얘기한 거, 그저 차나 마셔라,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. 그 이거와 비슷한 예가요, 덕산 스님하고 임제 스님이 있어요. 그 사람들은 제자가 오면 무조건 때렸어요. 몽둥이질을 했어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은 저 사람 뭔데 저렇게 폭력을 하나 이렇게 하겠죠. 근데 그 맞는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 머리를 누가 막 저 때렸다. 그러면 그때는 왜 때리는지, 뭔 이유 때문인지 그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맞았을 때 저, 저의 반응은 아프구나. 아우, 정말 이 머리를 아프구나. 머리를 왜 때릴까 이런 생각을 못합니다. 아프다는 사실 하나에만 생각이 집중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 생각에 집중하는 거, 그것을 선정에 든다 해요. 선정. 선자를 보면 그 굉장한 깨달음의 언어인데 선정에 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그걸 얘기하기 전에 인간은 여섯 가지 지각에 의해서 삽니다. 안, 눈으로 보는 것. 근데 이것이 가장 큰 오류를 범해요. 예를 들어서 엄청난 구렁이 떼가 지나가고 있어요. 근데 이걸 가까이 가서 보니까 큰 동아줄이 이렇게 바닥에 널려 있는 걸 보고 인간은 또 착각을 해요. 그 다음에 귀로 듣는 거. 누가 저놈은 나쁜 놈이야, 어떤 놈 이런 온갖 소리를 험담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실제로 알고 보니까 그것이 그 친구가 잘못 전달한 내용이다. 이것에 대해서 또 오류를 범하고 삽니다. 그 다음에 비는 냄새 맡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. 정말 입에 막 짝짝 달라붙어요. 근데 그 음식 재료가 뱀이었다면, 뱀탕이었다면, 개고기였다면 하는 오류를 또 범합니다. 설, 혓바닥으로 맛보는 거. 이것도 뭐 진짜 많은 오류를 범해요. 그리고 안입이 설신, 말하는 거. 말하는 것도 많은 이 오류를 범하죠. 그 다음에 신, 마지막 신이잖아요. 신인데 엄청나게 등치가 크고 막 이래서 그 사람이 정말 힘이 좋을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힘없는 사람이었던 경우가 많을 겁니다. 그 다섯 가지 지각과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들을 집합해서 만들어 놓은 게 육식, 의식이 되는 겁니다. 의식. 자, 의식이 없는 상태, 그것은 죽음의 상태인 것입니다. 의식이 없이 그냥 있다. 그럼 죽음의 상태입니다. 의식이 다 빠지고 머리만 살아있는 상태, 그 상태를 식물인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냥 머리만 기계적으로 돌아가는 현상, 그것을 식물인간이 된 상태. 그 다음에 이제 칠식은 뭐냐면요, 어디 우리가 가다가 보면 어느 동네를 가면 어, 그 동네를 많이 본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렸을 때 사, 내가 살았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텔레비를 보는데 어이, 저 사람은 참 느낌이 좋아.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텔레비를 봤는데 나랑 아무런 연관도 없고 나하고 만난 적도 없는데 그냥 채널을 돌리게 돼요. 아이, 꼴 보기 싫어. 그리고 왜 꼴 보기 싫을까요? 그런, 그런 것들에 대한 오류를 많이 범한다는 거예요. 요것을, 이 오류를, 윤회를 거듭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지우는 상태, 이것이 깨달음을 얻어가는 과정, 이것이 다 사라진 상태를 아라한의 세계라고 그래요. 부처님의 세계. 그러니까 한 생각에 집중해서 분별하는 모든 것들을 다 지우는 거, 이것이 부처님의 세상입니다. 내가 저 사람이 나쁜 놈, 좋은 놈, 이 단어를 의식하는 순간 이 모든 집착과 애착이 생기고, 그 애착과 집착은 우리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든다. 즉 애착이 생기면 저걸 갖기 위해서 머리를 써야 되고, 저걸 뭐 어떻게든 내, 내 걸로 만들기 위한 온갖 술수가 어, 우리 인간한테는 작용을 하거든요.
그것이 없어진 상태, 그것이 아라한의 세계, 부처님의 세계다 이거죠. 고타마 싯달타도 아라, 아라한이었는데 그 아라한 중에 대장인 거예요. 예수님은 예, 그리스도 중에 대장이고, 그러니까 두 대장이 느낀 것은 똑같은 감정을 느꼈을 거라는 게 제 추측이에요. 똑같이 성도에 이른다는 것은 그 단계를 이미 밟았다, 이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아라한의 세계에 가서는 모든 분별의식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엔 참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거죠. 참 내 본래의 모습을. 그래서 참 나를 찾는 것이 부처가 되는 길이다. 이렇게 그러려면은 차를 계속 마셔도 마시는 행위에 집중하다 보면 그런 세계에 도달한다. 그래서 스님들은 차를 곧 선이라 하네 라고 했던 겁니다. 이 선의 세계, 선의 세계는 모든 내가 오류를 범할 수 있는 지각, 그 오류를 하나씩 하나씩 차를 마시면서 걷어내는, 그리고 나를 고요하게 하는 선정, 선정에 들게 하는, 하기 때문에 차를 선이라고 한 것입니다. 그, 이런 이야기들을 나는, 어, 내가 뭐 저절로 깨달은 건 아니고요. 나의 스승인 우록 김봉호 선생, 독철신 김봉호 선생을 통해서 배웠습니다. 어, 우록 선생은 여기 뭐 일지암, 일지암을 복원했고 저한테 육 년 동안 많은 차에 관한 얘기를 들려줬습니다. 그것은 뭐 밑에 자료 화면으로 나가겠지만 뭐 일지암을 복원했던 거, 그 다음에 일지암 그 복원 추진위원장이 돼서 모금을 했던 기록들, 그리고 일지암 최초의 어, 설계도까지 어, 우리 선생께서는 저한테 물려주시면서 나중에 차에 관련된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걸 복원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꼭 생길 거다. 그러니까 강직한 내 성격으로 그 사람들한테 네가 이 모든 증거물을 갖고 있다가 음, 이걸 통해서 어, 역사를 왜곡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런 유언과 함께 저한테 이런 것들을 남겨주고 돌아가셨습니다. 많은 원고, 육필 원고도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 꿈은 이제 나이도 됐으니까 선생의 유지를 받들어서 차를 올바르게, 차문화를 올바르게 절, 전달하는 활동을 하면서 마지막 소원은 우리 선생이 남겨진 것들을 작은 박물관이라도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면서 차의 세계를 정확하게 정리해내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.
어, 우리가 칠월 둘째 주 토요일부터 그 다음에 넷째 주 토요일 장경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차문화 강론을 내가 펼치려고 합니다. 과정은 육 개월 과정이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진심으로 우리 우록 선생이 전하고자 했던 차의 역사, 차문화의 어떤 특질, 그 다음에 각종 차 이런 것을 저랑 같이 하는 사범님들을 통해서 차도 마시면서 이 강의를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경사에 매주 둘째 주 토요일, 넷째 주 토요일 이 차문화 강론이 펼쳐진다는 것은 알려드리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수라 발발타였습니다.